이게 애쉬 존나 잘 잡아 지현아. 내가 애쉬 서포터 most 일이라서 잘 알아. 근데 그브라서 뭐 못해 씨발. 뭐하냐?
퍼스트 블러드.
얘 뭐해?
아군이
더 이상 봐줄 수가 없고.
와봐. 아 팀이 오잖아.
그래, 뻔한.
팀이 오는데 왜 씨발 아무것도 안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진짜 좋다니까 애쉬 상대로. 무빙해서 화난 거 같아서. 그럼 이랩은 왜 그랬어?
공중정찰기.
아까 핀또 나가면 죽는다 이거네?
달려봤자 소용없. 머리를 숙이시지.
아니 그런 쓰레기 같은 플레이를?
아, 희생. 언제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좋아 좋아 잘하고 있잖아. 내 카밀 예전에 경지에 올랐던 사람이라니까? 카밀 서포 세대? 그냥 경지에 올랐었다.
예술은 직무를 거두 조종하진 않는다.
아 진짜 이 새끼 나랑 뭐 감정싸움 하자는 거 뭐야.
재밌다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같잖아 이거.
고통은 간
당했습니다.
이게 님 잘못이 아니라 님이 너무 게임을 못 분리해요.
적을 처치.
아니 제이스님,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케인이 게임을 안 한다니까?
반드시 근절시킨다.
아 닥쳐 그냥. 새끼들 뭐 자꾸 뭐 찡찡 존나 거리면서 뭐 삔또가 나갔니 뭐니, 내가 너희들 엄마냐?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인지 딱 설명해 드릴게요. 그분은 카밀 골라서 삔또 나가서 이 레벨을 한번 던졌고, 그 다음에 케인은 이제 그부가 계속 파밍하면서 정글을 두꺼비를 먹으니까 그게 삔또가 나가가지고 뭐 한타를 하든 오브젝트를 먹든 굴려야 되는 타이밍에 정글만 먹고 있고,
꼼짝 못하게 해주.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유롭게 소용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강력한 필요한 훌륭한 고통은 없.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 씨발 이길 거면 진작 이렇게 열심히 하면 되는데 뭐 자꾸 뭐 알아달라 뭐 알아달라 지 삔또가 나갔느냐 뭐 어쩌라고 씨발놈들아.
실수는 내 덕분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랑 춤을 추고 어디 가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작 하면 이길 게임 쌍년들 꼭 욕을 쳐먹어야 잘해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참 어렵게도 이기네. 아 진짜 적당히 달래주면은 그냥 해야지. 뭐 지 성 나갔다고 우쭈쭈 해줘 이러고 두 명이서 이러고 있으니까. 아 당연히 여성분이면은 우쭈쭈 달래드리기라도 하지. 족같은 새끼들 둘이서 아주 어? 아 내가 전판에 솔직히 제가 이니시 다 걸어서 다 캐리했음. 그냥 리플레이 보면은 씨브이 맥스님이 이거 보셨어도 그냥 기립박수를 칠 정도의 게임 플레이 메이킹이었다니까?
그건 아니야. 아 진짜 그건 아니야 지환아. 그건 너무 알못의 소리야. 많이 했다고 잘하는 건 아니야 지환아. 결국 서포터라는 포지션에 메커니즘을 형은 모르고 있음. 아니야, 내가 누구보다 잘 알아. 아 그니까 왜 이렇게 원딜들 징징거려. 그냥 원징징이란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님들. 그리고 요즘 조이 또 좋은 점, 스펠을 또 공짜로 줘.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입니다.
미쳤음. 옛날에는 미니언 먹어야 떨어졌는데 이제는 그냥 떨어져요, 미니언 안 먹어도. 그리고 두 번째로 좋은 점, 또 제가 야부리 털어봐야 이제 또 사람들 안 믿잖아. 근데 도선생님 피셜로 가장 적은 골드 효율로 가장 높은 효율을 뽑아내는 챔피언 일 위 조이가.
미니언들이 생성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서포터가 사실상 스킬차 다 맞추면 좋다 이 말이거든. 이런 씨부레.
퍼스트 블러드.
이거는 근데 솔직히 뭘 했어도 죽었어. 제라스 서포트를 했어도 죽는 자리였다. 뭔가 무빙이 수상한걸? 피했죠? 와, 그걸 맞아버리네? 일단 점화부터 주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섹스다 개새끼야.
적을 처치.
증명했죠? 겁나게 잘 빨아들임. 화났죠? 아, 점멸 또 뺐어요. 아, 나이스. 그냥 점멸 세 개 빼버리기. 전략과 전술은 폭력적인 샷발에 무의미하듯 이제 픽과 전략 같은 그런 잡다한 것은 이제 압도적인 실력 앞에서는 무의미하다. 지환아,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천 판 해도 나랑 점수 차이가 오십 점도 안 나는 거야. 어? 좀 열린 사고를 하란 말이야. 원딜 씨에스 못 먹게 해버리기. 안 때려 새끼야, 니 때릴 거야. 타워 때리기. 짭짭. 무빙. 존나 났죠 그냥? 무빙. 아, 도망가! 어, 뭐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데이지 airborne 뭐냐? 이거 수면에 궁 쓰면 안 깨어나요? 아, 개새끼처럼 먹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나 이론상 먹어야 돼서 먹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오 씨발. 아지르가 보시었거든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gasps> 내가 범인 아니라고? <laughs> 나서
적에게 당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존나 개무리하네. 나한테 풀 뺐죠? 아, 나이스 나이스. 이야, 지렸다 지렸다.
아군이
아, 근데 뭔가 좀 너무 겁맛 같기도 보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어
아지르님 좀 겁맛 좀 빼죠? 그러니까 아지르 이거 딜 갖고 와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그냥 조냥할까? 아, 사람이 욕심 생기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씨바 존나 시원하네. 야, 안된다 안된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할 거면은 그냥 이딴 거는 브라움 같은 거 했으면은 그냥 이겼을지도? 이따구로 했으면은 조이하면 안 되지. 그건 마치. 그건 마치.
Long. Double kill.
야미 야미. 탈진도 안 썼죠? 어? 바이 전판 미포네? 이런 가슴 아픈 사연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고수네 렉사이. <laughs> 아 씨발 존나 띠껍네. 어 얘 여행 갔는데? 어 카메라? 어, 주, 죽은 거 아니냐? 어? 저걸 살아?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퍼. 어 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와 <laughs> 아니 존나 세네. 두더지 세다. 자발 두더지는 신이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I'm so sorry.
전장의 지배자.
아니 두더지는
인간이 됨됨이는 인내심을
괴물 두더지네. 어 카메라 어디까지 들어가니? 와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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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얼 그냥 실력차가 너무 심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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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개새끼가 궁도 빠진 거 아는데. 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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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부레. 더블유큐가 안 맞았어, 방금. 아, 꽁꽁 얼어라. 망했다.
적에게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게 안 맞았어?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뒤져. 좀 실수하긴 했는데 그래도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으니까 오케이. 아, 선 넘네. 아, 근데 징크스가 풀템이긴 하다. 징크스 개세요. 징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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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이러면 죽었다. 양쪽 정글 다 다이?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저만한 새끼들. 가자. 잔나 좀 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땡겨! 어, 야, 뭐야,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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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제기, 억제기, 씨발, 타임! 어! 이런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스칠하면은 신임, 얘는. 이건 안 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laughs> 노잼이네. <laughs> 아니, 아니, 그만. 와, 평타 뭐냐, 뒤에? 또아이야? 이백? 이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존나 무서운 것 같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 존나 시원해. 일로 와, 이 개새끼야! 브라보. 기다려봐. 야, 기다려, 기다려. 한 번 더, 한 번 더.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깨! 까비. 아.